네, 다음 주제가 마지막 주제가 뉴스특급 기다리고 있습니다. 주제 같이 확인해 보시죠. 박근혜 전 대통령은 송중기, 문재인 대통령은 송혜교, 이게 무슨 얘기일까요? 오늘 문재인 대통령과 시진핑 주석의 국빈 만찬 자리에 배우 송혜교 씨가 한중 외교 도우미로 나섭니다. 본격적인 얘기에 앞서서 중국에서 또 활발한 내조에 나선 김정숙 여사 모습부터 먼저 만나보시죠.
사람.
꼭 지금 보시는 화면이 이제 문재인 대통령 내외가 이제 중국 서민들, 중국 국민들과 이렇게 식사를 하면서 노영민 주중대사의 모습도 함께 보고 계신데요. 이 얘기 좀 짚어주기 위해서 제 오른쪽에 이종훈 박사, 왼쪽에는 홍정선 기자 자리하셨습니다. 두 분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지금 방금 전에 김정숙 여사의 시낭송 모습을 한번 같이 들었는데 이종훈 박사님, 특히 이제 외교 무대, 이제 순방길에 나섰을 때 김정숙 여사의 어떤 저런 액션들이 많이 주목을 받는 것 같습니다.
네. 예, 그러니까 아무래도 이제 좀 예술을 전공하신 분답게 그러니까 좀 감성적으로 접근하는 그런 데는 약간 좀 소질이 확실히 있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그동안에도 이제 몇 차례, 예, 뭐 지난번 같은 경우에는 뭐 마닐라 갔을 때는 말춤도 추시고 이래서 좀 화제가 되기도 했는데, 그러니까 이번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중국 최대 그 시낭송 사이트라 그러죠. 그러죠. 거기 가서 이제 시낭송을 하셨는데 사실은 굉장히 그 나름 고심을 해서 선택한 시였어요. 그러니까 정현정 시인의 이제 방문객이라는 건데, 그런데 사실은 여기 그 첫 귀절이 조금 전에 잠깐 나왔습니다만, 그러니까 사람이 온다는 건 실은 어마어마한 일이다라고 하는 걸 일부러 강조하신 거죠. 우리가 이렇게 정말 이렇게 힘들게 왔는데 중국 측에서 더욱더 좀 신경을 많이 써주기를 바라는 그런 마음을 담아서 사실은 뭐 약간 좀 홀대론 관련한 그런 얘기도 최근에 나온 바가 있어서 일부러 이런 그 시를 선택하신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들 정도로, 예, 뭐 나름 좀 그 의미 있는 선택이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또 하나 있죠. 그 이제 우효강 그 추자연 부부랑 중국 전통악기 얼후를 이제 한 시간 정도 배웠어요. 이렇게 손가락 짚어가는 운지법 배우면서. 근데 이게 이제 우리나라 해금하고 비슷하게 생겼는데, 네, 그걸 네, 그걸 보면서 아, 이게 모양은 이제 연주법은 다르지만 음색은 되게 비슷하다.
저 장면이죠. 예.
한국과 중국이 각자 다르지만 이렇게 공감대가 있다. 이 악기가 두, 두 줄로 연결돼 있는 것처럼 한국과 중국이 그렇게 어떤 화음을 만들어냈으면 좋겠다. 이런 또 메시지를 줬어요. 그 본인의 전공을 살려서 굉장히 또 외, 외교의 어떤 보조 역할을 되게 잘하고 계신 게 아닌가 싶습니다.
예, 뭐 홍 기자님 말씀처럼 어제는 추자연 부부를 만났다면 오늘은 화면에서 보시면 문재인 대통령 옆에 송혜교 씨, 새 신부 송혜교 씨의 모습이 보이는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또 이제 또 한쪽으로는 그 엑소의 그 백, 어, 백현, 채연, 시우민 이렇게 있어요.
그렇게 또 있는데 이 이제 이게 뭐냐면은 그 한주 경제무역 파트너십 개막식이에요. 이미 이 개막식에 참석을 했고 송혜교 씨는 또 저녁에 있을 국빈 만찬에는 배구 선수 김연경 씨, 또 그 추자연 우효광 부부와 함께 또 국빈 만찬에도 참석을 할 거고 송혜교 씨는 말하자면 이제 두 가지 행사에 참여를 하는 건데요. 이 첸이나 백현이나 시우민 요 멤버가 워낙 많으니까 엑소의 세 분과 송혜교 씨가 먼저 이 오늘 있었던 이 한중 경제무역 파트너십의 개막식에 참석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송혜교 씨가 참석했다는 게 대단히 좀 많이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는 게 이제 얼마 전에 시월 말에 이제 두 사람이 송중기, 송혜교 커플이 결혼했을 때 이 저 중국 언론에서 실시간으로 드론까지 빌려서 중계를 했었었잖아요.
예. 그랬죠.
네, 드론까지 그 이제 중계를 했고 그거를 할 만큼 사실 중, 중국에서 송혜교 씨는 그냥 원조 한류 스타예요. 그러니까 최근에 태양의 후예뿐이 아니라 그 전으로 가보면 그러니까 뭐 오우상 감독이나 이 중국의 유명 감독들과 영화를 찍었고요. 그리고 또 그 광고도 굉장히 많이 찍고 그런 이제 송혜교 씨이기 때문에 뭐 풀하우스라든가 이런 드라마도 인기를 끌었었죠. 그러다 보니까 들어갈 때부터 굉장히 지금 한, 이 중국에 왔다, 송혜교가 왔다 대대적인 보도가 나왔고 또 이 당연히 행사에 참석한 모습도 화제를 받고 있습니다.
음.
예, 홍 기자님 이렇게 송혜교 씨가 가니까 지금 화면에서 보이는 송중기 씨는 안 갔나? 뭐 이런 궁금증 하시는 분들이 참 많으시더라고요.
그렇죠. 사실 이제 저기 물론 엑소도 중국에서 굉장한 인기를 끄는 보이 그룹이지만 송중기 씨는 이 태양의 후예 커플로서 두 사람이 굉장히 인기거든요.
그렇죠.
어 그리고 또 우효광, 추자연 부부가 가는데 왜 이쪽은 한쪽만 갔을까 아쉬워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일단 추자연 우효광 커플은 이 커플뿐 아니라 한중 부부들, 다문화 커플들이 초대가 되는 그 어, 이제 한중 한국인 간담회, 재중 한국인 간담회에 초청을 받았던 거고요. 그리고 송중기 씨는 이제 이 행사에는 굉장히 중국에선 인기가 높지만 뭐 이거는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만은 그 이미 먼저 전직 대통령과 함께 중국이나 국내 행사의 모습을 이제 보였던 송중기 씨이기 때문에 그리고 더욱더 송중기 씨는 이번 태양의 후예로 인기지만 송혜교 씨는 그 정도가 아니기 때문에 더 송혜교 씨가 우선적으로 초대된 게 아닌가 싶습니다.
지금 키워드로도 봤듯이 문 대통령은 송혜교 씨, 그리고 박 전 대통령은 송중기, 이렇게 도식화를 시켜본 이유는 바로 이 과거 영상이 있기 때문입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과 송중기 씨 모습 한번 보고 오실까요?
오늘 하루 종일
아유, 반갑습니다. 예. 지난번에 저기 그 이천십삼 년도에 예, 어린이날 네, 참석하셔서 아주 같이 즐거운 시간을 보냈던 기억이 나는데 그때가 그 문 입대 직전이었죠.
예, 그때 뵀었습니다. 예, 맞습니다. 예, 맞. 네, 군대 입대 직전이었어요.
예, 근데 그 후에 태양의 후예가 아주 세계적으로 인기를 끌고 있는데 바쁜 와중에도 이렇게 관광 홍보대사를 맡아서 이렇게 활동하는 모습을 보니까 진짜 아주 애국, 어, 청년 애국자라는 <laughs> 생각이 듭니다.
네네.
음. <laughs> 아유, 별로네, 뭐냐면. 네. 아, 이게 제일 이쁘네요.
네.
<laughs> 이게 제일 이쁘네요.
전현직 대통령에게 많은 총애를 받고 있는 이 송송 커플인데 이종훈 박사님, 이게 송중기 씨 얘기는 그때 당시 국정농단 사건 터지고 이후에 여러 가지 박 전 대통령의 얘기들이 주변 사람들 쏟아졌을 때 그때 나왔던 얘기기도 하잖아요.
예, 조금 전에 이제 화면이 나왔는데 저 화면이 나왔을 때부터 사실은 어, 저희가 이, 이 저 방송에서도 막 얘기를 했던 게 뭐냐면, 아니 왜 저 때는 저 박근혜 전 대통령 특유의 그 레이저가 <laughs> 눈에서 완전히 사라졌다라고 벌써 그때 이제 우리가 얘기를 많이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확실히 뭐 드라마를 많이 이제 보신다 그랬는데 역시 이제 드라마를 많이 보신 덕, 예, 인지는 모르겠으나 하여튼 송중기 씨에 대해서 각별한 애정을 가지고 있었고, 그 저 이제 만남 이후에 사실은 송중기 씨를 도와주는 그 일련의 행동들이 좀 이제 이어지잖아요.
예,
그러니까 박근혜 전 대통령이 그 한류 체험관 앞에 그 어, 입간판, 송중기 씨 입간판을 뭐 세운다든지 예산이 이십육억이던 것을 백칠십일억으로 그냥 갑자기 막 몇 배를 늘려준다든지, 그래서 이 박근혜 전 대통령이 이 송중기 씨에 대해서 뭔가 좀 사심이 있는 거 아니냐라고 하는 얘기가 좀 있었고, 아마 그런 그 부분 때문에 송중기 씨가 이번에 아마 어, 설령 그 함께 참가해 주기를, 부부 동반에 참가해 주기를 바란다라고 청와대에서 얘기했어도 조금 좀 그런 그 좀 어, 거북한 부분이 없잖아 있었을 것이다.
맞아요.
그래서 어, 송중기 씨 측에서 좀 약간 그 어, 난색을 표했을 가능성도 없지 않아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결혼 이후에 저렇게 단발머리로 변신한 송혜교 씨가 이제 문 대통령 옆에서 이렇게 악수를 하는 모습.
아니 근데 문재인 대통령이요.
예.
그러니까 저 해외 나가셨을 때 특히 이제 뭐 그 동포 간담회나 이런 때 우리 이제 그 <laughs> 뭐 우리 저 아이돌 가수들하고도 이제 뭐 사진도 찍고 뭐 이렇게 하시는데, 아니 문재인 대통령이 저 때마다 표정이 너무 좋으셔가지고 지금 청와대에 심지어 청원 그 게시판에 아 제발 좀 그, 그, 그 여성 연예인들하고 사진 좀 그만 찍으시라는 것까지 올라왔을 있을 정도인데 저 표정 관리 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갑자기 무슨 얘기를 하시려고 하시는 겁니까?
예. 아니 근데 그거는 저는 좀 다르게 봅니다. 그냥 하나의 국민으로 보는 거죠. 예를 들면 뭐 걸그룹이어서 예뻐서라고 생각이 들진 않고요. 그리고 사실 연예인들이 뭐 설현 씨든 공효진 씨, 그 뒤에 엄지원 씨도 있었어요. 네, 한혜진 씨도 다 이렇게 인증샷 먼저 요청을 하는데 국민의 요청에 저는 별로 이제 굳이 거부하지 않는 좀 소탈한 모습이 아닌가 뭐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예, 알겠습니다. 아니, 이게 두 분이 논쟁거리가 되는 얘기인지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원래 그 박 전 대통령 얘기를 하다 보면 배우 현빈 씨 얘기를 빼놓을 수 없는데 관련 목소리 한번 듣고 오겠습니다.
지난 이천십삼 년이었죠. 제오십 회 저축의 날 공식 행사가 있었는데 이때 현빈 씨가 대통령 표창을 받게 돼요. 근데 일부 누리꾼들 사이에서는 이렇게 수상자로 선정이 된 게 혹시 어떤 팬심에 의해서 선정이 된 게 아니냐라는 의심이 있어요.
음.
하지만 그때 현빈 씨 보면 십칠 년간 꾸준히 저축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분명한 절차에 의해서 뽑힌 거는 맞을 거예요.
음.
오늘은 송혜교 씨가 이제 방중 행사에 등장을 했지만 이종호 박사님 그런 얘기가 있잖아요. 대통령이 너무 사랑을 하거나 너무 가까우면 여러 가지 부분에서 또 마치 나중에 걱정되는 일도 있다라는 얘기들도 있어서요.
예, 그러니까 이제 송중기 씨 같은 경우에도 이제 저때 사실은 본인은 뭐 무슨 생각이 있었겠습니까? 이제 대통령이 오시니까 잘 이제 대응을 해주고 한 건데 그게 이제 박근혜 전 대통령의 그런 과도한 관심으로 해서 좀 불필요한 오해를 좀 많이 받다 보니 굉장히 부담스러운 것이고, 그러다 보니까 사실은 지금 정권 바뀌고 나니까 이 새 대통령을 지금 그냥 만나는 것도 그냥 편한 마음으로 만날 수 없는 이런 상황이 되는 거와 마찬가지로 과거에도 이런 일들이 이제 종종 좀 있었죠. 그러니까 특히 뭐 박정희 전 대통령 시절에 뭐 잘 아시잖아요. 심수봉 씨 같은 경우에 그것 때문에 한동안 또 굉장히 또 방송 출연도 못하고 이런 또 애로를 겪기도 했고, 그래서 이 연예인들에게는 대통령은 정말 이렇게 초청을 해줘도 이게 가야 될지 말아야 될지 고민이 되는, 예, 그런 존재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렇죠.
예.
알겠습니다. 대통령과 연예인 얘기 문 대통령의 중국 순방과 맞춰서 한번 짚어봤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뉴스특급과 함께하고 계십니다. 이제 두 사람이 송중기, 송혜교 커플이 결혼했을 때 이 저 중국 언론에서 실시간으로 드론까지 빌려서 중계를 했었었잖아요.
그랬죠.
네, 드론까지 그 이제 중계를 했고 그거를 할 만큼 사실 중, 중국에서 송혜교 씨는 그냥 원조 한류 스타예요. 그러니까 최근에 태양의 후예뿐이 아니라 그 전으로 가보면 그러니까 뭐 오우상 감독이나 이 중국의 유명 감독들과 영화를 찍었고요. 그리고 또 그 광고도 굉장히 많이 찍고 그런 이제 송혜교 씨이기 때문에 뭐 풀하우스라든가 이런 드라마도 인기를 끌었었죠. 그러다 보니까 들어갈 때부터 굉장히 지금 한, 이 중국에 왔다, 송혜교가 왔다 대대적인 보도가 나왔고 또 이 당연히 행사에 참석한 모습도 화제를 받고 있습니다.
음.
예, 홍 기자님 이렇게 송혜교 씨가 가니까 지금 화면에서 보이는 송중기 씨는 안 갔나? 뭐 이런 궁금증 하시는 분들이 참 많으시더라고요.
그렇죠. 사실 이제 저기 물론 엑소도 중국에서 굉장한 인기를 끄는 보이 그룹이지만 송중기 씨는 이 태양의 후예 커플로서 두 사람이 굉장히 인기거든요.
그렇죠.
어 그리고 또 우효광, 추자연 부부가 가는데 왜 이쪽은 한쪽만 갔을까 아쉬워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일단 추자연 우효광 커플은 이 커플뿐 아니라 한중 부부들, 다문화 커플들이 초대가 되는 그 어, 이제 한중 한국인 간담회, 재중 한국인 간담회에 초청을 받았던 거고요. 그리고 송중기 씨는 이제 이 행사에는 굉장히 중국에선 인기가 높지만 뭐 이거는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만은 그 이미 먼저 전직 대통령과 함께 중국이나 국내 행사의 모습을 이제 보였던 송중기 씨이기 때문에, 그리고 더욱더 송중기 씨는 이번 태양의 후예로 인기지만 송혜교 씨는 그 정도가 아니기 때문에 더 송혜교 씨가
도와주는 그 일련의 행동들이 좀 이제 이어지잖아요. 그러니까 박근혜 전 대통령이 그 한류체험관 앞에 그 어, 입간판, 송중기 씨 입간판을 뭐 세운다든지 예산이 이십육억이던 것을 백칠십일억으로 그냥 갑자기 막 몇 배를 늘려준다든지, 그래서 이 박근혜 전 대통령이 이 송중기 씨에 대해서 뭔가 좀 사심이 있는 거 아니냐라고 하는 얘기가 좀 있었고, 아마 그런 그 부분 때문에 송중기 씨가 이번에 아마 어, 설령 그 함께 참가해 주기를, 부부 동반에 참가해 주기를 바란다라고 청와대에서 얘기했어도 조금 좀 그런 그 좀 어, 거북한 부분이 없잖아 있었을 것이다.
맞아요.
그래서 어, 송중기 씨 측에서 좀 약간 그 어, 난색을 표했을 가능성도 없지 않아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결혼 이후에 저렇게 단발머리로 변신한 송혜교 씨가 이제 문 대통령 옆에서 이렇게 악수를 하는 모습.
아니 근데 문재인 대통령이요.
그래서 예.
그러니까 저 해외 나가셨을 때 특히 이제 뭐 그 동포 간담회나 이런 때 우리 이제 그 아, 예.
갑자기 무슨 얘기를 하시려고 하시는
뭐 우리 저 아이돌 가수들하고도 이제 뭐 사진도 찍고 뭐 이렇게 하시는데, 아니 문재인 대통령이 저 때마다 표정이 너무 좋으셔가지고 지금 청와대에 심지어 청원 그 게시판에 아 제발 좀 그, 그, 그 여성 연예인들하고 사진 좀 그만 찍으시라는 것까지 올라왔을 있을 정도인데 저 표정 관리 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예. 아니 근데 그거는 저는 좀 다르게 봅니다. 그냥 하나의 국민으로 보는 거죠. 예를 들면 뭐 걸그룹이어서 예뻐서라고 생각이 들진 않고요. 그리고 사실 연예인들이 뭐 설현 씨든 공효진 씨, 그 뒤에 엄지연 씨도 있었어요. 네, 한혜진 씨도 다 이렇게 인증샷 먼저 요청을 하는데 국민의 요청에 저는 별로 이제 굳이 거부하지 않는 좀 소탈한 모습이 아닌가 뭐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예, 알겠습니다. 아니 이게 두 분이 논쟁거리가 되는 얘기인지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원래 그 박 전 대통령 얘기를 하다 보면 배우 현빈 씨 얘기를 네, 다음 주제가 마지막 주제가 뉴스특급 기다리고 있습니다. 주제 같이 확인해 보시죠. 박근혜 전 대통령은 송중기, 문재인 대통령은 송혜교, 이게 무슨 얘기일까요? 오늘 문재인 대통령과 시진핑 주석의 국빈 만찬 자리에 배우 송혜교 씨가 한중 외교 도우미로 나섭니다. 본격적인 얘기에 앞서서 중국에서 또 활발한 내조에 나선 김정숙 여사 모습부터 먼저 만나보시죠.
사람.
지금 보시는 화면이 이제 문재인 대통령 내외가 이제 중국 서민들, 중국 국민들과 이렇게 저 식사를 하면서 노영민 주중대사의 모습도 함께 보고 계신데요. 이 얘기 좀 짚어주기 위해서 제 오른쪽에 이종훈 박사, 왼쪽에는 홍정선 기자 자리하셨습니다. 두 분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지금 방금 전에 김정숙 여사 시낭송 모습을 한번 같이 들었는데 이종훈 박사님.
네.
특히 이제 외교 무대, 이제 순방길에 나섰을 때 김정숙 여사의 어떤 저런 액션들이 많이 주목을 받는 것 같습니다.
예, 그러니까 아무래도 이제 좀 예술을 전공하신 분답게 그러니까 좀 감성적으로 접근하는 그런 데는 약간 좀 소질이 확실히 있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그동안에도 이제 몇 차례, 예, 뭐 지난번 같은 경우에 이제 뭐 마닐라 갔을 때는 말춤도 추시고 이래서 좀 화제가 되기도 했는데, 그러니까 이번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중국 최대 그 시낭송 사이트라 그러죠. 그러죠. 거기 가서 이제 시낭송을 하셨는데 사실은 굉장히 그 나름 고심을 해서 선택한 시였어요. 그러니까 정현정 시인의 이제 방문객이라는 건데, 그런데 사실은 여기 그 첫 귀절이 조금 전에 잠깐 나왔습니다만, 그러니까 사람이 온다는 건 실은 어마어마한 일이다라고 하는 걸 일부러 강조하신 거죠. 우리가 이렇게 정말 이렇게 힘들게 왔는데 중국 측에서 더욱더 좀 신경을 많이 써주기를 바라는 그런 마음을 담아서 사실은 뭐 약간 좀 홀대론 관련한 그런 얘기도 최근에 나온 바가 있어서 일부러 이런 그 시를 선택하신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들 정도로, 예, 뭐 나름 좀 그 의미 있는 선택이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또 하나 있죠. 그 이제 우효광 그 추자연 부부랑 중국 전통악기 얼후를 이제 한 시간 정도 배웠어요. 이렇게 손가락 짚어가는 운지법 배우면서. 근데 이게 이제 우리나라 해금하고 비슷하게 생겼는데, 네, 그걸 네, 그걸 보면서 아, 이게 모양은 이제 연주법은 다르지만 음색은 되게 비슷하다.
저 장면이죠. 예.
한국과 중국이 각자 다르지만 이렇게 공감대가 있다. 이 악기가 두, 두 줄로 연결돼 있는 것처럼 한국과 중국이 그렇게 어떤 화음을 만들어냈으면 좋겠다. 이런 또 메시지를 줬어요. 그 본인의 전공을 살려서 굉장히 또 외, 외교의 어떤 보조 역할을 되게 잘하고 계신 게 아닌가 싶습니다.
예, 뭐 홍 기자님 말씀처럼 어제는 추자연 부부를 만났다면 오늘은 화면에서 보시면 문재인 대통령 옆에 송혜교 씨, 새 신부 송혜교 씨의 모습이 보이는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또 이제 또 한쪽으로는 그 엑소의 그 백, 어, 백현, 채연, 시우민 이렇게 있어요. 그렇게 또 있는데 이 이제 이게 뭐냐면은 그 한주 경제무역 파트너십 개막식이에요. 이미 이 개막식에 참석을 했고 송혜교 씨는 또 저녁에 있을 국빈 만찬에는 배구 선수 김연경 씨, 또 그 추자연 우효광 부부와 함께 또 국빈 만찬에도 참석을 할 거고 송혜교 씨는 말하자면 이제 두 가지 행사에 참여를 하는 건데요. 이 첸이나 백현이나 시우민 요 멤버가 워낙 많으니까 엑소의 세 분과 송혜교 씨가 먼저 이 오늘 있었던 이 한중 경제무역 파트너십의 개막식에 참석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송혜교 씨가 참석했다는 게 대단히 좀 많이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는 게 얼마 전에 시월 말에
우선적으로 초대된 게 아닌가 싶습니다.
좀 키워드로도 봤듯이 문 대통령은 송혜교 씨 그리고 박 전 대통령은 송중기 이렇게 도식화를 시켜본 이유는 바로 이 과거 영상이 있기 때문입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과 송중기 씨 모습 한번 보고 오실까요?
아유, 반갑습니다. 예. 지난번에 저기 그 이천십삼 년도에 예, 어린이날 참석하셔서 아주 같이 즐거운 시간을 보냈던 기억이 나는데 그때가 그 군 입대 직전이었죠.
예, 그때 뵀었습니다. 예, 맞습니다. 예, 맞, 네, 군대 입대 직전이었어요.
예, 근데 그 후에 태양의 후예가 아주 세계적으로 인기를 끌고 있는데 바쁜 와중에도 이렇게 관광 홍보대사를 맡아서 이렇게 활동하는 모습을 보니까 진짜 아주 애국, 어, 청년 애국자라는 <laughs> 생각이 듭니다.
네네.
음. 아유, 별로네, 모양이. 네. 아, 이게 제일 이쁘네요.
네.
<laughs> 이게 제일 이쁘네요.
전현직 대통령에게 많은 총애를 받고 있는 이 송송 커플인데 이종훈 박사님, 이게 송중기 씨 얘기는 그때 당시 국정농단 사건 터지고 이후에 여러 가지 박 전 대통령의 얘기들이 주변 사람들 쏟아졌을 때 그때 나왔던 얘기기도 하잖아요.
예, 조금 전에 이제 화면이 나왔는데 저 화면이 나왔을 때부터 사실은 어, 저희가 이, 이, 저 방송에서도 막 얘기를 했던 게 뭐냐면, 아니 왜 저 때는 저 박근혜 전 대통령 특유의 그 레이저가 <laughs> 눈에서 완전히 사라졌다라고 벌써 그때 이제 우리가 얘기를 많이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확실히 뭐 드라마를 많이 이제 보신다 그랬는데 역시 이제 드라마를 많이 보신 덕, 예, 인지는 모르겠으나 하여튼 송중기 씨에 대해서 각별한 애정을 가지고 있었고, 그 저 이제 만남 이후에 사실은 송중기 씨를
예.